어쩌면 너는 네 인생에 이미 많은 일들이 일어난 거라고 생각하지. 아직 여름이 한창이지만 너의 마음은 여태 겪어본 적 없는 가을 언저리를 떠돌기도 하고 한겨울에 거리에 내몰린 기분이 된 적도 있었을 거야. 뼛속을 파고드는 추위를 잊기 위해 일부러 큰 소리로 웃거나 소리를 지르는 너를 본 사람도 아마 한두 명쯤은 있었겠지. 어쩌면 너는 너무 많은 것들이 너무 자주 변한다는 생각과 또 어떤 것들은 생이 끝날 때까지 결코 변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절망이라는 벼랑에 서서 무구하고 잔인한 바다를 내려다 보았을지도 몰라. 그러나 단 하나 버릴 수 없었던 것이 있어. 조금만 더 걸어보자고, 조금만 더 움직여보자고 스스로를 부추기며 한숨 같은 심호흡을 몇 번이나 반복했을 거야. 어쩌면 너는 너무 오랫동안 사랑을 기다려왔다고 중얼거리는 밤을 수없이 보냈을 테지. 가까이 끌어다 곁에 두고 싶은 사람도 있었을 거야. 하지만 꽃이 피고 또 지는 것처럼, 바람이 불어오고 또 불어가는 것처럼 네 속에서 고개를 내밀었다가 스르르 들어가는 그 감정을 미처 사랑이라 부를 수는 없었겠지. 어쩌면 너는 성급하고 체할 것 같은 복잡한 관계로부터 달아나 홀로 겨울의 심장에 이르는 것도 썩 나쁘진 않을 거라 생각하지. 응시할수록 점점 희미해지는 사랑을 향해 나쁜 말을 퍼부으면서 말이야. 하지만 그건 사랑이 그만큼 너에게 무겁기 때문이지. 네가 하필이면 그런 사랑을 원하기 때문이지. 그러니 어쩌면 너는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남몰래 사랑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친 걸지도 몰라. 불면의 밤들을 고스란히 통과하고 유혹의 눈웃음을 외면하고 섣불리 심장을 꺼내 보이지 않았으며 모든 옳은 것들에 대한 존경과 모든 영원한 것들에 대한 경의를 한시도 멈추지 않았으니까. 네가 원하는 사랑은 어디에 있을까?
그것을 알지 못하여 너는 온 세상의 모퉁이를 서성이지. 그러나 정말로 이상하게도 네가 보았다고 생각하는 사랑의 얼굴은 두서없이 흔적없이 서둘러 사라져버리고 말지. 그때 너는 문득 걸음을 멈추고 생각할 거야. 그저 이 자리에 가만히 서서 사랑을 기다리는 것이 어쩌면 가장 현명한 일일지도 모르겠다고. 그래, 그런 이유로 나는 간혹 너의 눈빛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감추고 있는 깊은 우물을 발견하지. 끝이 보이지 않는 그 우물은 무척이나 검고 푸르러 마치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밤과 같아. 그리고 아주 가끔 예기치 않은 바람에 의해 섬세하고 불안한 물결이 갈라질 때의 풍경이 얼마나 아름답고 위험한지 너는 결코 모르고 있을 거야. 그렇게 너는 네 인생에서 아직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어떤 일을 기다리고 있겠지. 그러니까 어쩌면 내가 그러하듯이. 있잖아, 그거 알아? 러시아의 크리스마스는 12월 25일이 아니래. 러시아의 크리스마스는 1월 7일이래. 뭔가 복잡한 계산법에 의해서 그렇다는데 그런 건 까먹었어. 그냥 그 말을 듣는 순간 굉장히 재밌다는 생각이 드는 바람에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크리스마스는 12월 25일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니 정말로 신기하지 않아? 당신은 지난 크리스마스에 혼자 있었다고 했지? 또 당신은 알았다고 그랬지? 또 당신은 약속이 어긋나서 잔뜩 속상하다고 했지? 하지만 속상해하지 마. 우리의 크리스마스는 아직 오지 않은 건지도 몰라. 우리가 만나는 날, 그날이 크리스마스야. 당신이 정말로 행복해하는 날, 그날이 크리스마스야.
행복한 당신을 보면서 내가 행복해하는 날, 그날이 정말로 우리의 크리스마스인 거야. 1년에 크리스마스가 딱 하루일 리 없잖아. 그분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나는 또 이렇게 당신과 함께 있으니까. 우리 내년에는 우리의 크리스마스를 좀 더 많이 만들었으면 해. 아프지 않은, 함께 있는, 서로가 서로를 진짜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진짜 크리스마스들을 기다려, 우리의 크리스마스를. 생각이 나서. 난 이 말을 참 좋아해요. 왜 전화했어? 용건이 뭐야? 왜 주는 건데? 이렇게 물어보는데 생각이 나서 전화했어. 오늘은 3번 생각이 나서 문자 보내요. 네 생각이 나서 샀어. 이런 대답이 돌아오면 따뜻하고 부드러워져요. 갑자기 온 세상이. 수가 몰래 놓고 간 딸기맛 비타민C, 여리가 주고 간 헤어 에센스와 색색가지 초들, 양이 갑자기 싸들고 온 밑반찬들, 티가 보내준 앨범과 사진, 누군가가 슬쩍 밀어놓고 간 마음 한 조각. 그렇게 작고 예쁜 것들을 생각하면 나날이 크리스마스 같아요.